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 이하에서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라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한, 또, 또 어떤 도시에 한 과부가 있었다는 비유를 했습니다. 이 과부는, 어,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과부였습니다. 이 성경에 있는 과부나 고아는 정말 하나님이 도우셔야 되는 분들이죠. 이 과부는 자기의 원한 어린 문제를 가지고, 어, 뭐, 도울, 이 세상에서 인간적으로는, 어, 재판관만이 해결할 줄 알고 자기의 원하는 문제를 가지고 재판관에게 가서, 어, 징징 짜고 울고 매달렸습니다. 근데 재판관이 이 돈도 없고 뭐 가난한 과부가 오니까 이 귀찮아서 내쫓았습니다. 내쫓았는데 그 다음날 가서 또 징징 짜고 울고 매달렸습니다. 내쫓았습니다. 그 다음날 가서 또 징징 짜고 울고 매달렸습니다. 내쫓았습니다. 또 가서 또 항상 쉬지 않고 계속 가서 징징 짜고 울고 매달려서 자기의 원하는 사연을 아뢰했는데 재판관이 나중에 아휴 내가 사람도 두려워 아니하고 하나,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고 돈만 좋아하는데 이건 남한테 돈 먹는 것도 지장이 되겠다. 아니라 귀찮아서도 들어주자. 그래서 재판관이 그 과부의 소원을 들어줬다는 예수님께서 그런 얘기 하시면서 이 부-, 세상의 불의한 재판관도 원하는 문제를 가지고 와서 징징 짜고 울고 매달릴 때, 지속적으로 매달릴 때, The power of importunity라고 지속적으로 보채나, 보채는 위력, 막 보채는 힘으로 매달릴 때 들어줬는데 하물며 의로우신 재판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어, 보채는 위력으로 계속해서 매달릴 때 어떻게 하나님께서 외면하시겠느냐. 세상에 있는 불의한 재판관이 또 보채며 매달릴 때 들어주는데 의로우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소원 가지고, 문제의 소원 가지고, 원하는 소원 가지고 하나님 앞에 꾸준히 매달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 보채라는 거예요. 보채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 그랬습니다. 자꾸 자꾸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께 보챈다. 보채다 보면 기도 실력도 늘고요. 보채다 보면 믿음의 뿌리가 더 늘어지고요. 보채다 보면 나아가 내, 내 자신을 회개하게 되고, 보채다 보면 하나님의 소중함이 바다가 바다를 불러요. 그냥 은혜가 은혜를 불러요. 자꾸 보채고 기도하다 보면 자꾸 깊은 영적 경지에 들어가게. 기도는 하나님의 영적 경지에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경지에 들어가는 큰 유익을 얻게 됩니다. 영적인 사람이 돼요.
그리고 뭐 원하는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기도, 그냥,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고 원하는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런 살아가다 보면 정말로 해결, 내 개인이 해결할 수 있는 원하는 문제가 있어요. 내 혈기 욕정을, 욕, 혈기 욕정, 내 속에 타고드는 악마성인가. 사람에게 천사성이 있고 악마성이 있는데 천사적인 것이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속에 혈기 욕정을 타고드는 악마적인 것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이게, 이게, 이걸, 이게 천사적인 것이 악마적인 이겨야지. 그렇지 않으면 내가 순간적으로 욱하는 성격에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요. 욱하는 성격에 자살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걸 해결해야 돼. 원하는 문제는 내 속에 있는 악마성이 나를 망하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하는 내 속에 있는 악마성 이걸 가지고 계속 하나님 앞에 나와서 징징 짝 울고 하나님께 보챌 때 내가 이 세상에서 악마적인, 내 속에 있는 악마성이 물론 이기, 악마성을 이기고 천사적인 것은 물론 이기, 그러니까 이기기 때문에 나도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을 볼 때 가정 다 좋은데 가정을 망가뜨리는 그 한 가지, 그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더 뭐, 아, 저 가정은 뭐 얼마나 좋은 가정일까 할지 모르지만 아무리 좋은 가정이라도 그 내부를 들여다보면 억장이 무너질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런 문제 가지고 낙심하지 말고 불평불만 원망하지 말고 그 한 가지 원하는 문제, 그것이 원하는 문제라 생각하고 그 한 가지 때문에 가정이 파괴될 수도 있으니까 나 귀한 가정에 살기 위해서 그 한 가지 원하는 문제를 가지고 꾸준히 하나님께 매달려 꾸준히 기도할 때에 늘 보채, 하나님께 보채며 기도할 때 그것 때문에, 그 약한 것 때문에, 가시 같은 그것 때문에 내 가정이 사는 줄 알고 그 한 가지 때문에 나 가정이 망하지 않고 그 한 가지 때문에 가정이 훨씬 더 잘 행복한 가정이 되도록 원하는 문제를 가지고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해야 될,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제가 목사로서 교회를 알지 않습니까? 교회 부흥발전은요, 당회가 결의해도 공동회 결의해도 안 돼. 교회 부흥발전 되기를 동의합니다. 제청했습니까? 가만히 하십시오. 아무래도 교회 부흥발전요, 아무리 계획 세우고 아무리 회의를 하고 아무리 머리를 맞대고 의논해도 되지 않아요. 교회 부흥발전은요, 하늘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부흥발전 안 되면요, 부흥발전 안 되는 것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부흥발전의 그 원하는 소원을 가지고 계속해서 새벽이나 낮이나 밤이나 원하는 소원을 가지고 징징 짝 울고 하나님께 보챕니다. 하나님께 교회 부흥발전에서 자꾸 보채면, 하나님께 보채고 기도하다 보면 어머, 이게, 이게 내 일이 아니고 이게 하나님 일이구나 하는 그 느낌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 이건 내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교회 부흥발전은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 일입니다. 자꾸 이렇게 하나님과 이렇게 하나님 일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누가 안 도와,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으면 누가 도웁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 이렇게 자꾸 하나님께 보채며 기도하다 보면 어느새 교회가 한 단계를 지나면 한 영적인 단계를 밟으면서 부흥 발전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살아가는데 좀 저는 살아가는데 참 한국의 민주주의 되는 거, 이게 원한어린 소원이었습니다. 사회구호를 위해서. 그리고 한국의 민주주의, 또 한반도의 평화, 한반도의 통일, 이것이 제게는 큰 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원한어린 소원을 가지고 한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울며불며 하나님 앞에 날마다 진짜 민주화를 위해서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 얼마나 밤이 맞도록 울었는지, 얼마나 새벽, 새벽에 많이 울었는지 진짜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 앞에 울며불며 매달려 민주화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제 생전에 이런, 이런 날이 올 줄 몰랐는데 제 생전에 우리 손으로 대통령 뽑는 시대, 우리 손으로 국회의원 뽑고, 우리 손으로 시장 도지사를 뽑는, 우리 손으로 뭐 시의원 도의원 뽑는 이런 민주시대가 오는 것. 저는 기도한 중에, 기도의 눈물을 흘리는 중에 하나님께서 제 기도를 주셔서 이 땅에 민주주의 이루어지, 민주주의 꽃이 핀다고 생각합니다. 아, 앞으로도 더 계속 기도하는 중에 민주주의의 꽃이, 민주주의가 발전되고 경제가 발전되고 교육이 발전되고 한국이 세계 앞에 부끄럽지 않은 한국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한국이 잘 된다 할지라도 남북 분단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남북 분단의 이 서름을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넘어서서 복지를 넘어서서 평화 통일이 돼야 됩니다. 정말로 평화 통일도 아무리 힘써도, 국내에서 아무리 힘써도 안 돼요. 남북 정상이 만나도 안 돼요. 전 세계가 뭐 격려해도 안 돼요. 이게 정말 하늘의 하나님께서, 해방도 하늘의 하나님께서 주셨지 않습니까? 하늘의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주실, 어, 평화 통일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언제든지 남북 분단 이후에 모든 교회가 평화 통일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우리 끊임없이 지금도 평화 통일을 위해서 끊임없이 자꾸 부르짖어 기도할 때 징징 짜고 울고 울고 보채는 하나님께 The power of influence, 보채는 힘을 가지고 자꾸 매달려 기도할 때 이 땅에 평화 통일의 위대한 기쁨, 전 세계와 함께 춤추는 위대한 평화, 위대한 기쁨, 위대한 희망에 전 세계 부끄럽지 않은 통일 코리아, 그 평화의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정말로 원하는 소원을 갖고 기도하는 우리에게 달렸습니다. 원하는 소원을 갖고 기도함으로써 이 위대한, 위대한 승리의 삶, 위대한 평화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우리를, 원하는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